오늘도 따릉이 타고 가는 중.
핀치앤플라워 여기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사람 오랜만에 스탠드 오일.
와, 쑥이랑 참깨가 진짜 원픽이야. 쑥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번에도 다 먹을 듯해요. 냐냐. 이번엔 나초 치즈.
이번엔 감자. 돌아가면서 먹다 보면 몇 봉지를 먹는지 모르겠어. 호두마루.
2월 7일 샌프란시스코 맥주 페스티벌의 첫날이에요. 그 첫날에 우리
네 봉지 털고 먹는 오레오 블랙. 저희 집에 이 봉투만 지금 몇 개째 쌓이고 있어. 마카다미아. 제일 단단한 거 뭔지 여쭤보시던데 마카다미아가 원탑으로 제일 단단해요. 진짜 마지막이어야 할 비스코티. 너무 맛있어. 오늘은 저 신라호텔 망고빙수 먹으러 가요. 유튜버 김원성이라고 하시는 호텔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지금 호텔 리뷰 영상들을 찍으러 다니시나 봐요. 그거 따라서 저 그냥 망고빙수 맛보러 갑니다. 더 신라. 신라 신라. 신라호텔. 호텔 지금 올라가는데 호텔 올라간다니까 차 태워드릴까요? 여쭤봐서 깜짝 놀랐어요. 역시 신라호텔. 면세점이 있구나. 힘들다. 신기하다, 여기. 완전 멋있어.
와, 미쳤어. 어떡해. 여기 이거 핸드 워시 냄새도 좋아.
그니까 부드럽다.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오늘?
예쁘게 하세요.
오늘 진짜 예쁜데요? 치마 엄청난데?
아니 근데
우와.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위스키 리테일 샵으로 원래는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근데 만약
거리에 안에 룸이에요. 저는 여기 룸이 있는지 오늘 알았어요.
와. 뷔페 접시 하나 그대로 이렇게 들고 오신 것 같아요.
뷔페 한 접시.
평소에도 이런 데 와서 자주 드세요?
저는
그 지점이 따로 있다면서요.
응, 맞아. 그 수양 너무 좋은데?
오늘은 무슨 룸에서 주무셨어요?
그냥 일반.
일반 룸.
음.
그때 마음이 없다고.
음.
아, 근데 저는 호텔에서 주무셔서 컨텐츠 찍으려고 주무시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응.
진짜 망빙 하나를 위해서 그냥 자도 상관이 없는.
응.
아니, 저는 호텔 일을 하니까 서울 출장 오면 일부러 호텔들 돌아다니면서 자요.
음. 음.
그럼 저는 자는 거 자체가 일이라서 계속
맞아, 맞아.
그렇네요.
보고 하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고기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근데 보통 샐러드를 제일 먼저 주시지 않아요?
예리했다.
응. 신라호텔도 그럼 뷔페도 따로 있어요?
응, 있어요.
아, 어, 하긴.
되게 유명해요. 많이 저녁 먹으러 많이 오죠.
근데 기본이지.
너무 맛있어.
그럴 것 같아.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향이 좋다, 향.
응.
와, 장난 아니다. 막 느끼한 것도 아니고
더 드세요. 맛있으니까.
빵 찍어 먹어요. 빵. 빵 줄까?
완전 깔끔한, 네, 장난 아니죠?
진짜 깔끔하다.
음.
이거 진짜 남녀노소 좋아할 것 같은데. 맑은데 왜 깊지?
깊은 데까지 향이.
응. 이게 조금 되직한 거. <laughs> 아, 왠지 그런 거잖아.
직원이랑 카톡하고 있어. 되게 여성스러워. <laughs>
음식들이 다 엄청 부드럽다.
응. 대신에 이를 나누는 거 좋아. 내가 이 스타일.
음. 전체적으로 간이 엄청 약하네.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근데 닭가슴살 진짜 좋아해요. 맛있는 닭가슴살인데.
수비드?
음.
<laughs> 했을 때여가지고.
음.
반대네.
음.
대박이네. 응.
음.
그 맛은 별로 없는데 근데 연탄빵 비건 써있으면 아예 안 먹어.
조금 특색 있게 판매한 것 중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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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음.
이거는 안 나가. 콩볼을 같이. 한 20%.
2시에 청담동을 잠깐 갔다.
국내산 100% 애플망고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처음에 망고 한 번씩만 먼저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얼음이랑 같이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옆에는 영월에서 만든 수제 팥과 망고 샤베트 준비해드렸어요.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음.
<laughs>
이 정도면 진짜 최소 당도 15 이상.
아,
당도
와, 장난 아니다.
응.
나 이제 망고 어떻게 먹어?
채 써듯이 나온 얼음이
응, 무서워. 하나당 500원이야. 네, 5,000원이야.
안 돼, 안 돼.
팥도 맛있어요?
응,
아까 팥도 무슨 국내산
어, 그런 게 좋아.
응, 응, 응,
어디나 직접 쓴 거라고 하지 않나?
팥 진짜 맛있다.
안 달아서 더 고급진 것 같아요.
응. 그니까.
안 달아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응,
망고도 단데 팥까지 설탕 들어간 맛이었으면
맞아. 진짜 이상하죠.
금방
되게 좀 질리는.
손가락 내려놓게.
오히려 얼음은 진짜 우유 맛도 많이 나진 않는다.
망고. 그리고 물,
음,
생각보다. 물 맛이야.
왜냐면 또 감성을 따지기 때문에 신라 감성이다?
음.
그러면은 좀 먹을만 하다.
응.
여기 올 때 이미 금액을 알면서도 사 먹으러 오는 거잖아요.
응, 응, 응. 이게 목적이었으니까 어떻게든 먹는 거고 일단 나오기 전부터 맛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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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먹는다 했을 때 막 뭘 이게 입으로 맛있다는 게 아니라 머리로 바로 와
응, 응. <laughs> 너 머리가 먼저. 어,
음,
바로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
어, 어.
어,
브랜딩이 확실히 된 마케팅이다.
음,
저 그래서 막 당도 몇심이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아 맛있다 그냥 <laughs> 약간 그 종 두드리는 것처럼 침
응. 어,
음,
떨어지는 것처럼 침 떨어지는 것처럼 그냥
어, 이제 얘기해, 이제 얘기해, 이거야, 거의.
음.
어 맛있다 <laughs> 이렇게 돼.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이거 충분히
오.
음, 어, 아니에요.
달아서.
먹는데, 그때도
엄청 다른 거보다 고급스러운 맛인 것 같아.
그 향이 좋죠.
오히려 이렇게 하면 뭔가 이게 처음에는 물 맛이다가 이게 끝에 이렇게 남는 게 이게 고급스러움이다.
응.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음,
<laughs> 신라야.
<laughs> 명심해, 여긴 신라야.
신라야. 지금 10만 원 먹어 내가.
어, 한 입에 거의 지금 10,000원 돈이라고.
하지 않아.
망고샵에 안 돼요.
아, 그 설명해줘야죠.
빨리
설명해줘야죠.
아니 뭐 제품인데 이거 안
찍어주세요.
이거 안 나와요.
찍었다고. 예.
왜 이거 안 하냐고요.
이게 지금 3만 원 해요. 2만 원 해요.
샤베트 안 찍었다고.
녹진해요.
너무 맛있는데? 잠깐만.
아 여기 뭐 C인 것 같아. 눈이 약간 초점 이상한데?
그래서 약간 광기 눈.
이 모자란 당도를 얘가 다 채워주네.
진짜 얘가 당도 역할이었네.
근데 역시 달아야 되는 건가?
맞아.
망고 진짜 맛있는데 뭐 샤베트라고 너무 약간 제품
그 형,
근데 사실 또 현실로 돌아오잖아요.
맛.
달달한 <laughs> 망고 처음
<laughs> 달달한 거. 응. 아, 같이 먹어야
같이
아 얼음이랑
돼?
드셔야 돼요.
같이 먹어야 돼요.
얼음이랑 먹으니까 진짜 망고 스무디 같아.
응, 응, 응.
음.
이 안에도 파이, 이 안에도 들어있는지 봐야 돼.
음. 음.
아 맞아. 안에도 망고가 있는지 봐야 돼요.
이거 어디야?
그게 중요한 걸.
그게 망고고 없네?
없는데? 없다.
어, 없다.
어 옛날에 있었는데? 아니야.
음.
너무 이렇게 까면 안 돼. 저 못 다녀.
팥이랑 샤베트랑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다 같이야. 어, 무조건 다 같이야.
그 전에 제주신라에서 먹어봤고.
어, 달라요?
아니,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알 것 같은 맛이야.
응, 응, 응.
못 하거든요, 셋이.
응.
얼마 있다 도착한대요?
어.
어머머머머.
두 분이세요?
네네.
어떻게 뽑아?
여기 돌잔치. 어, 이원일? 이원일 셰프 아니야?
이가 너무 싫어요.
시럽도 근데 달진 않네.
응, 응. 지금 여러분들은 76,000원짜리 새콤 <laughs> 생귤생귤을 드시고 정말 정확하게 그 맛이에요.
생겨생겨.
응.
그냥 귤 먹는 게 더 맛있겠다.
망했다.
아야.
이렇게 막, 이번 기회에 뭐 카라향이 뭐도 잘, 막 이러더니 갑자기 비주얼 보면서부터 돌변하기 시작해서.
응.
아, 근데 이거는 귤 자체도 단맛이 너무 없어요.
주스. 그거 그냥 얼려.
있는데 없어서 놀라고.
근데 이게 귤이 맛이 없고 이 빙수가 맛있어. 이 과일로 안 먹고 빙수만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이게 말이 돼?
호텔이니까 그냥 뭔가 호텔이니까
이거를 다 먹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얼음의 질감은 어떠십니까?
우유도 아닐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주스 그 자체. 근데 망고는 비싸다는, 애초에 망고 자체가 비싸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약간 수긍하고 가는 면이 있는데 이거 완전 딱 귤.
응, 응. 현실 부정 중이야, 지금.
<laughs> 그럼 여기다가 뭘 하면 맛있을까? 나갈까 말까? 뭐였지? 해야 된다 하면은
망고 때문에 대체제로 시켜버리니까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응, 응. 근데 만약에 여기는 망고 빙수가 아예 안 유명했어. 생크림 하나 초코 하나 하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는데. 아, 여기도 저런 도넛을
헐, 그러네.
6,000원. 일처럼 좀 다니죠, 그래도.
그쵸.
먹어보고 어떤지.
응, 응. 냉장고 먹어보고.
아니, 여기서 돈을 더 쓰시면 어떡해요. 귀한 친구를. 딸기 비주얼 완전 가짜 같아. 엄청 부드러워. 딸기가 아주 달달하다.
응. 뭔가 사오리오 생크림 쓰는 것 같은 그.
근데 그래도 약간은 가벼운 크림인데요?
응. 되게 안 나는데. 아니, 그래도, 오.
근데 생각보다 엄청난 초코였구나.
응. 와, 진짜 초코.
그쵸? 제가 힘들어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완전 초코 퍼지.
그래. 이게 손으로 그냥 힘 대충 줘선 안 돼요.
어.
와.
근데 약간 여기 스타일 뭔지 알겠다. 정말 그 자체의 맛을 그대로. 이때부터 알아봤어.
<laughs> 진짜 그 자체다. 특별한 게 아니라 진짜 재료 그냥.
응.
와, 진짜 진하다.
호텔로 밀어붙이는구나, 여기는 아주.
진짜.
응. 근데 맛있는 초콜릿이긴 하다.
와, 진짜 진하다. 오, 이 크러스트지도 바삭바삭하고.
응. 응, 응. 시장님이 말아주는 화작함이 제일, 제일, 제일 뭔가 와닿아.
<laughs>
정말 화작해요.
완전 고소한 거.
흑임자 막 쑥 이런 거.
응.
페레로 로쉐 느낌일까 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진짜 생초콜릿.
응. 맞아. 그냥 그냥 냅다 생 그냥 냅다 초콜릿.
냅다 생초콜릿.
그래서 사람들이 그 유명한 사람들이 어떻게든 그 제품에 대해서 약간 좀 획일화 시키잖아.
응.
빵의 정의를 해보면 발효를 시켜서 하는 빵인가 책 찾아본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기술자들은 다 아는데 내가 돈을 벌 그리고 그 사람 근데 그걸
어. 오늘 아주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날인데 비까지 와서 미치겠어. 지금은 이태원 샐러드 셀러로 미팅 갑니다. 샐러드 셀러에 처음 와봐요. 예쁘다.
모르겠네.
오, 맛있겠다.
오늘 전에 일정도 있으셔가지고.
응? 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저는 제 에너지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죠. 혼자 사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니까.
짜자잔, 비스코티 먹어볼게요. 오늘 하루가 아주 아주 길었습니다. 행동 반경이 어마무시했어. 짜라란. 이번엔 아몬드 모카, 아몬드 모카. 이번엔 오레오. 이렇게 꽝꽝 얼린 거는 어떤 느낌이려나? 얼먹 더 맛있는데?
A. 쿠키. 진짜 제 one pick은 코코넛인 것 같아요.